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출발점인 인천 계양. 네, 이번 시간은 뉴스 N 파워 인터뷰 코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엿새 만에 여의도를 찾아서 추경안 통과를 위한 초당적 협력을 당부했는데요. 하지만 새 정부 내각 구성 등을 놓고 여야 사이에는 냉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대변인을 맡고 있는 이수진 의원과 함께 야당의 상황을 짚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야당이라는 표현이 아직까지 좀 익숙치 않을 수도
안녕하세요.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야당이라서 더 열심히 해야 될 사명감을 느낍니다.
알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이제 국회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첫 시정연설의 키워드가 초당적인 협력이었습니다. 넥타이도 더불어서 이제 하늘색을 메고 나왔고요. 추경안 신속 처리 또 여소야대를 의식한 그 메시지로 보이는데 오늘 본회의장에서 직접 시정연설을 들으셨죠?
네, 직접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사실 추경 예산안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당은 대선 공간에서도 그렇고 꾸준히 추경의 빠른 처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또 민생을 해결하기 위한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추경안과 관련해서는 저희는 뭐 그 빠르게 협조를 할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윤석열 그 대통령께서 어, 인수위 발표할 때 보면은 이제 당초 공약이 한참 부족한 손실 보상과 관련된 논의를 하시다가 이제 뭐 불만이라든지 또 우리 당에서 어, 지적이 있자 이제 당초 안보다는 공약이 좀 가까워진 그런 추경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급 적용이 일부 빠져서 어, 관련해서 이제 공약 파기가 아니냐.
음.
그래서 저희는 더불어민주당은 공약의 원안에 거의 근접한 그런 추경안을 제시를 좀 했습니다.
음. 네.
어, 저는 조속히 추경안을 처리하기 위해서 어, 초당적인 뭐 협력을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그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의 키워드가 의회주의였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의회주의라고 말을 하면서 과연 얼마나 의회 안에 그런 합의안을 존중하는지, 예를 들면 검찰 정상화법 관련해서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눈치를 보게 만들었죠.
음.
합의안을 파기하게 했던 그런 사건은 상당히 이런 여야가 협치하는 그런 모습과는 거리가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 민주당에서 문제가 상당한 후보자에 대해서 아홉 명의 후보자에 대해서 저희가 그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에 동의를 했습니다.
음.
예, 그렇게 새 정부 협조 차원의 대승적인 결단을 했는데요.
그런데 정말 의회주의를 강조하시려면은 입법부의 결정, 저희 여야 합의를 존중하는 실질적인 조치가 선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 정상화법 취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후속 조치들이 마련이 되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국민들께서도 아시겠지만 문제 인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인사들에 대한 경질이 우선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시정연설 이후 그리고 오늘로 추진이 됐던 그 윤 대통령과 여야 지도부 그 만찬 회동이 불발이 됐습니다. 연락 여부를 두고 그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진실게임을 벌이기도 했는데 이번 회동이 무산된 그 핵심 배경이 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사실 여러 국정 현안을 차근차근 해소하는 게 저는 여야 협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보여주기식 회동, 보여주기식 협치는 국민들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그, 그런 보여주기로 일관하지 마시고 그 국무총리 그 인준 관련해서 저희가 본회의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갑자기 의장을 찾아가서 단독으로 예, 뭐 올려달라, 직권 상정을 요구를 했습니다.
음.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협치의 모습이 아니고요. 그리고 여야 회동 관련해서도 십육 일에 저희가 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일정이 있고 원내 현안을 풀어서 마-, 그 풀고 만나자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무슨 연유인지 박홍근 이제 원내대표에게 연락했지만 연락을 안 받는다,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했는데요.
음.
이건 사실과 다릅니다. 예, 전화를 한 바가 없고요.
네.
그래서 관련해서 좀 신뢰에 기초해서 여야 협-, 협치의 정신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음,
지금 연락을 받은 게 전혀 없, 없다는 말씀인가요?
박홍근 원내대표가 전화를 받은 바는 없고요.
네.
십육 일 날 당일날, 아, 십육 일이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이죠. 어, 저희 윤호중 비대위원장께서 정무수석에게 전화를 해서 십육 일 회동이 쉽지 않다.
음.
원내 현안도 많고 그 이후에 좀 조정을 해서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친절하게 답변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에, 어, 마치, 어, 박홍근 원내대표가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것은 사실과 다르기 때문에
음. 음.
네.
어, 이후에도 여야 협치를 위해서는 그런 실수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짚어볼 게 회동은 한덕수 총리 후보자 인준 처리 이후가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민주당은 그 이후에는 언제든지 문을 열어놓을 수 있다라는 입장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급한 것은 추경 처리입니다. 예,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추경 처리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또 총리 인준도 물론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언제라도 다만 이게 본회의가, 본회의를 잡으려면은 우선 이제 여야 간에 논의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 그 여야 간의 논의를 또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또 의원총회에서 보고도 하고 그런 절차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새 정부 내각 자, 자리가 이제 그 네 자리 남았는데요.
네.
어, 이르면 내일 한동훈 법무 또 김현숙 여가부 장관 후보자 임명을 강행할 수도 있다는 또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한 후보자 어, 낙마 영, 영순위로 이제 올렸었고, 또 의원님 지금 현재 그 여가부 위원이시죠? 요, 요 두 인사에 대해서 굉장히 그 관심이 많으실 텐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한동훈, 김현숙 후보자에 대해서는 부적격 의견을 정확하게 갖고 있습니다. 어, 한동훈 후보는 소위 아메리칸 스카이캐슬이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킨 분이시죠. 부모 찬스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 스펙 만들기, 자녀의 스펙 만들기 확인이 된 바가 있고요. 굉장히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 그리고 채널 A 사건은 너무나 잘, 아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과연 본인 핸드폰 비밀번호를 알리지 않아서 이게 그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가 난 것이지 그 유명한 핸드폰 비밀번호 사수 때문에 생긴 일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방어권 차원이 넘어섰다. 이거는 공인으로서 그렇게 적절하지 않다. 이런 증거조사 거부 행위가 과연 법무부 장관으로서 맞나. 이 부분에 대한 국민적 어, 의문이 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검찰 출신 그 대통령실 요직에 여섯 명이나 어, 있는 분들도 문제고 또 국정원까지 검찰 출신 내정하려 한다. 이렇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임명은 그 검찰공화국 뭐 컨트롤 타워 완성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국민들께서 의구심을 갖고 계셔서 상당히 어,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현숙 후보 같은 경우는 제가 여가위에서 직접 인사청문위원으로서 참여를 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어, 누구나 내는 자료를 정말 참 아주 불성실하게 자료 제출에 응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상당히 큰 문제고요. 어, 한 시까지 넘어가는 시간까지 어, 문제 제기를 하면은 한 개 던져주고 또 문제 제기하면 몇 시간 있다 한 개 던져주고, 저는 이런 자세는 상당히 무-, 위험한 자세다. 그리고 가짜뉴스의 전원지였던 그런 그 성인지 예산 관련해서 대선 때 어, 굉장히 부적절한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박근혜 정부 고용노동 비서관 시절에 어, 그 노동탄업 기획자라고 악명을 떨쳤던 그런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인사청문회에서 여가부 폐지와 관련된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여당 의원과 야당 의원에게 각각 다른 답변을 보냈다라는 것은 이거는 의회를 무시하는 거고 의회를 무시하는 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이런 부적절한 그런 행동 때문에 저희 여가위에서는 상당히 의원들이 어, 그 불신 그리고 부적격 의견이 상당했습니다.
네.
네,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임명 지금 현재 보류 중인 상태인데요. 이를 두고 한덕수 총리 후보자 인준을 위해서 정호영 카드를 남겨둔 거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덕수 후보자 관련해서 당내 무게추가 현재 어느 쪽으로 기울었는지, 그리고 의총은 언제쯤 할지 여쭙겠습니다.
음.
네, 한덕수 후보자 관련해서 저희 인사청문 특위위원들은 부적격 의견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특히 이십억이 넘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고액 자문료를 두고 이걸 공공외교 활동을 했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어떤 국민께서 이걸 아, 그 납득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통상 관련 고위공직자 시절에 아, 외국 기업에서 수억 원대 부동산 임대 계약을 한 것을 이걸 단순히 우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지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께서는 의문으로 생각하고 계시고요. 한덕수 후보자 관련해서 저희 의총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어, 전체적인 의사를 모아가기 위한 그런 절차를 저희가 가질 것이고요. 어, 다만 전체적으로 한덕수 후보자에 대해서 부적격 의견이 훨씬 더 지금 강한 그런 분위기, 그런 기류입니다. 그래서 의원들의 총의를 모아서 최종적으로 판단해 나갈 것이고요. 의총은 조만간 열리긴 할 텐데 아직까지 날짜를 정확하게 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윤석열 대통령이 한덕수 총리 인준해달라고 촉구를 하기도 했는데 만약에 그 정호영 후보자가 낙마를 한다면 총리 운전 관련해가지고 민주당 기류에도 좀 변화가 생길까요? 어떨까요?
사실 정호영 후보자는 이미 국민들께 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인사권자가 그 인사 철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많은 다양한 의혹에 휩싸여 있고요. 어, 또 법적인 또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뭐 한덕수 총리 인준과 같이 묶는 거는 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한덕수 총리를 인준하는데 어, 정호영 후보자의 낙마가 그 필수 요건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네. 그 민주당의 그 사퇴 압박이 이제 총리, 장관 후보자에 이어서 이 대통령실까지도 이제 이제 뻗어나간 그 모양새인데요. 윤재순 총무비서관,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을 이제 조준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은 엄호하고 있는 분위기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이미 종교 다문화 비서관 김성회 어, 비서관이 사퇴를 이제 하지 않았습니까?
네.
굉장히 부적절한 언-, 언행을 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보상 문제와 관련해서 뭐 밀린 화대 지급 요구하는 거냐, 그리고 또 동성애를 질병으로 표현하고 이렇게 차별적이고 혐오가, 혐오를 조장하는 발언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퇴를 했지만 제대로 된 사과가 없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고요.
네.
그렇다면 사실 인사권자의 책임 있는 사과가 있어야지 꼬리 자르기로 끝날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역시 어, 다 우리 국민들께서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담당 검사였습니다. 당시 피해자께서는 이시원 씨가 실질적인 지휘책임 검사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임명으로 사실 공직기강이 사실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가 됩니다.
또 여, 여기에 정말 더 굉장한 분이 계시죠. 윤재순 <laughs> 네, 총무비서관 같은 경우는 이분 성비위 사건으로 검찰에서 두 번이나 징계를 받았던 분입니다. 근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또 시를 쓰셨다는데 지하철 성추행을 미화한 시를 썼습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통령실 참모로서 어, 일을 할 수 있을까? 이건 굉장히 비상식적인 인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섯 명의 그 측근 검사를 청와대 비서관으로, 또 세월호 당시 보고 조작 혐의자를 국정원장에, 어, 또 국정원 기조실장에는 검찰 출신을 임명하려는 그런 흐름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그 새로운 국민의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검찰의 나라 아니냐, 이런 우려 섞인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전체적으로 볼 때 인사 철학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국민에게 큰 상처를 주는 그런 인사다. 검찰 공화국, 공화국 인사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인사 참사는 국민에게 상처만 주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그런 결과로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이에 대해서 전향적인 자세로 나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들의 공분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민주당이 또다시 악재에 빠졌습니다. 그야말로 뭐 성비 늪에 빠졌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박완주 의원을 곧 윤리특위에 제소할 방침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발본색원을 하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추가 폭로 가능성 확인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먼저 이런 일이 생긴 거에 대해서 사실 국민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정치인들이 모범을 보이고 더 잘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지난주에 저희가 당에서 제명 결정을 했고요. 오늘 의원총회에서 제명 의결을 했습니다.
네.
민주당은 성비위 문제에 대해서 단호하면서도 피해자를 중심으로 둔 그런 처리를 해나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피해자가 제이 차 가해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고 인권이 보호되어야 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또 그런 민주당의 처리 원칙에 대해서 피해자가 또 신뢰를 또 가지셔야 되는 거고요. 또 당을 통해서 충분히 조사되고 또 적절한 처리가 진행될 것이다라고 약속을 드리는 바입니다. 사실 이번 일을 계기로 성폭력 그런 예방 시스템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저희 오늘 여성가족위원회 전체회의가 있었는데요.
네.
국회 내 성평등 실천 결의안을 김상희 국회 부의장께서 발의하셔서 안건을 상정을 했는데 국민의힘 어, 여가위 위원들께서 반대하셔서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입으로만 하는 그런 선동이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우리가 실천을 통해서 성평등 국회를 만들고 권력형 성비위를 근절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 있는 그런 논의와 결정 그리고 결의안 채택을 통해서 모든 국회의원들, 국회 내 모든 분들이 함께 좀 한, 한 걸음이라도 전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 부분이 오늘 통과가 되지 못하고 전체회의가 산회된 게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육 일 지방선거가 이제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이런 악재가 좀 터졌기 때문에 민주당 전세가 좀 불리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남은 그 보름 동안 이제 승기를 잡기 위한 민주당의 어떤 필승 전략이 있다면 들어볼까요?
이제 저희 민주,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지난주부터 선거 대책위를 꾸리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지방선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국민의힘은 정권 교체 완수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민주당 같은 경우 지방선거는 사실 지역의 일꾼을 뽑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역량 있는 후보를 뽑는 게 아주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권력의 집중을 막기 위해서 어, 균형도 매우 필요합니다. 그래서 균형과 또 일꾼이 저희 그 선거운동의 굉장히 큰 핵심이고요. 또 저희 지방선거 일 호 공약이 있습니다.
음.
오 대 그 책임 돌봄 제도. 예, 많은 그 돌봄의 책임이 개인에게 전가되는 게 현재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런 다양한 돌봄의 영역에 이걸 국가가 책임지고 또 지자체에서 책임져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민주당이 책임 있게 그 역할을 하겠다. 책임 돌봄을 일 호 공약으로 제시하면서, 네, 자녀 돌봄, 뭐, 어, 노인 돌봄, 그리고 장애인 돌봄, 그 기타 뭐 영유아, 뭐, 예, 아동 모든 돌봄에 있어서 더 이상 개인의 고통으로 전가하지 않는 그런 책임 있는 돌봄, 예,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자녀 돌봄 말씀하신 건가요? 노인 돌봄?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뉴스앤 파워 인터뷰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회 첫 시정연설에 대한 평가 그리고 새 정부 내각에 대한 민주당의 입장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대변인인 이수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